자, 그러면 다시 한번 간단하게 체크하겠습니다. 뭐야? 으악! 으악!
뭐야?
사람이 언제 욕을 배우는지 아나? <laughs> 사람은 이럴 때 욕을 배우지. 으악! 쟤 왜 저러는 거야, 또. 왜 혼자 빵 터진 거니? 너 내가 이렇게 손에 옷에 막 잉크 묻히니까 기분이 좋아? 아, 열받아. 아, 사람이 언제 욕을 배운다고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아, 야마도라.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 할 때 첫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
백십오.
어? 솔로들을 합쳤네? 그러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한 칸. 이거는 근이 한 개니까 한 칸. A분의 B인데 하나라는 거는 홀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백십이에요?
아, 지금 아까 했던 거 잠깐 다시 리뷰하고 있잖아요. 잠깐.
그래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와 같이 두 개씩들의 합, 두 근의 합, 두 개씩 곱한 것들의 합. 두 개니까 두 칸 이렇게. A분의 C. 둘은 짝수니까 플러스. 이런 느낌이거든요. 어쨌든 뭐 적당히 잘 외워주세요. 어떻게든 외워주셔야 됩니다. 어떻게든. 자, 요거에 관련된 문제를 조금만 풀어볼게요. 관련된 거, 아, 관련된 문제는 그냥 두 개만 풀게요. 필수 이제 일, 이 번까지만. 그 다음 거 하려면은 또 다른 개념을 또 좀 설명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여기에 관련된 거 딱 두 개만 풀게요. 필수 이제 일, 이 번만. 알겠죠? 오늘은 목표가 중간에 있는 드릴 포함해서 필수 이제 일, 이 번. 잠깐만, 드릴을 하려면은 개념을 좀 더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그럼 일, 이 번만 하고 개념만 설명할게요. 아니다, 개념을 하고 일, 이 번을 할게요. <laughs> 이게 아까 조금 전에 했던 내용입니다. 참고로 증명했고요. 그리고 삼 차 방정식도 되더라라는 거를 잠깐 보여줬어요. 나중에 삼 차 방정식 할 때 다시 한번 언급은 하겠습니다. 증명도 했습니다. 일단 이해 갔나요? 두 번째 백십이 쪽에 있는 내용은요.
어, 이걸 거꾸로 하는 개념이거든요. 아까 잠깐 설명했던 겁니다. 두 근이 알파 베타면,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에, 이 차 방정식 말 꼭 써줘야지. 이 차 방정식에 두 근이 알파와 베타면 니들 이걸로 이 차 방정식 만들 수 있어? 라는 거예요. 거꾸로. 아까 잠깐 보여줬잖아요. 그쵸? 어떻게 만들면 된다고요? X 빼기 알파 곱하기 X 빼기 베타는 영. 요거 이해 갔어요? 대신에 최고차항 계수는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곱하기 a를 써서 a를 씁니다. 보통 요렇게. 요거 이해 가죠? 그다음 요거를 전개한 모습도 아까 보여줬거든요. 요 뒷부분만 전개한 게 뭐였죠? x제곱에 마이너스의 알파 더하기 베타 x에 더하기 알파 베타 앞에 곱하기 a 있고요. 는 영. 요거 이해 가죠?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 차 방정식을 만들 일이 있을 때 첫 번째 거 또는 두 번째 걸 쓴다 이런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는 이걸 쓰기도 하고 이걸 쓰기도 한다. 그 얘기는 실제 문제를 통해서 한번 연습해 보는 수밖에 없어요. 비슷한 거 우공발에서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백십이 쪽 내용은 이거고요. 백십삼 쪽 내용이 꽤 중요한 켤, 레, 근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증명은 좀 어려워요. 증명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냥 익혀서 쓰도록 하세요. 이런 게 있구나라고. 참고로 켤레근 역시 우공비 발전이 살짝 나왔습니다. 기억이 나나 모르겠는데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물론 A는 영이 아니야. 만약에 계수인 A와 B와 C가 모두 유리수야. 근데 이 방정식의 한 근은 이 뭐라 하니? 그냥 이렇게 쓸게요. P 더하기 루트 Q. 여기서 등장하는 P는 유리수지만 루트 Q라는 수가 이제 무리수다 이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다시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모든 계수가 유리수예요. 이 차항 계수, 일 차항, 상수항 모두 유리수예요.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유리계수 방정식 이렇게 부를 거예요. 유리계수 방정식. 계수가 유리수만 있는 방정식을 우리가 유리계수 방정식이라 부를 건데요. 유리계수 방정식인데 한 근을 구했더니 한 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P는 유리수, 루트 Q는 무리수. 자, 그럼 질문. 이거 더한 건 유리수예요, 무리수예요?
<laughs> 뭐라고? 이거 유리수, P는 유리수, 루트 Q는 무리수. 두 개 덧셈했죠. 유리수에 무리수예요. 무리수입니다. 지금처럼 한 근이 무리수근이 나온 겁니다. 다시 유리계수 방정식이라고 해서 모든 계수가 유리수로만 되어 있는 방정식인데 여기서 태어난 근은 무리수인 거예요. 어? 우리가 알던 사람이 아니네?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네? 가 태어난 겁니다. 그럴 때 다른 한 근은 P 빼기 루트 Q이다. 이게 성립하더라라는 내용입니다. 이거 이해 가나요? 한 근이 P 플러스 루트 Q면 다른 근은 P 빼기 루트 Q다. 성립한다 이거예요. 요런 수와 요런 수, 요 두 수를 보통 켤레수라고 부르거든요. 켤레 복소수 기억나요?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죠. 어, 유리수 부분은 그대로고 무리수 부분은 부호가 바뀌는, 예, 요런 느낌으로 생긴 수들을 보통 켤레수라고 부르는데, 예, 요런 식으로 근이 나온다 이겁니다. 항상. 유리계수 방정식인데도 무리수근이 나왔다면 다른 근은 켤레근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요거는 참고로 우공비 발전이 있었어요. 여러분 기억 안 나겠지만. 이것을 이제 고등학교 버전으로 올립니다. 똑같은 내용 같은데 조금 달라요. 이때 등장하는 A는 마찬가지 영이 아니어야지 이 차 방정식이라고 여러분이 인정할 거고요. 지금은 A, B, C가 모두 실수라고 해봅시다. 야, 모든 계수가 유리수인 방정식을 유리계수 방정식이라고 한다며 그 모든 계수가 실수인 이런 방정식은 뭐라고 부를 것 같아요? 네, 실계수 방정식이라고 불러 이거를. 이렇게 불러요, 실제로. 이런 식의 실계수 방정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계수가 모두 실수인 방정식, 실계수 방정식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방정식의 한 근을 구해봤더니 이 한 근이요, P 플러스 큐아이라고 해서 P, P와 Q는 실수인데 이 I, 복소수에서 배웠던 거 있죠? 루트 마이너스 일. 자, 다시 P와 Q는 실수고 I가, 아, 이러면 또 오해할 수 있겠다. Q는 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요거 영 돼버리면 요거 없어지면서 무슨 근 나와요? 실수잖아요. P. 그쵸? 실수근 아니라 Q가 영이 아닌, 즉 I 부분이 붙어있는 반드시 나오는 모양. 즉 무슨 수? 허수입니다. 이런 식의 한 근이 허수근이라고 해봅시다. 허수근. 다시 계수는 실수인데 근은 허수근이 나온 거예요. 이해가요? 계수는 실수로만 만들어진 방정식인데도 불구하고 근을 구해봤더니 근이 허수근이 나왔다고 칩시다. 그렇다면 무엇이 성립하느냐?
다른 한 근은 마찬가지 P 빼기 큐아이처럼 나왔던 허수근과 켤레 복소수 모양도 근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요거 두 개를 합쳐서 보통 켤레근 개념이라 불러요. 이해가요? 유리계수 방정식인데도 불구하고 무리수근이 나왔다고? 실계수 방정식인데도 허근이 나왔다고? 이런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이 안 나왔다고? <laughs> 이런 거예요. 요즘은 그럴 수 있잖아요. 그쵸? 다문화 가정이라서, 그치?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요즘은 그럴 수 있어요. 뭘로 예를 들면 좋을까? 어쨌든. 어, 어쨌든 우리 범주를 벗어나는 애가 나왔다 이거죠. 그럴 때는 켤레근. 둘 다 증명이 여기 증명이 안 돼 있거든요. 증명을 하나 해줄까요? 둘 중에 하나를? 싫죠?
어, 할 수 있어요?
어? 할 수 있어요. 좀 번거롭긴 하지만. 이쪽은 좀 편해요. 저 허수근 나오는 건 좀 편한데 요건 조금 무리수 나오는 건 좀 귀찮긴 합니다. 증명 보여줘요? 둘 중에 하나만 보여줄까? 증명하지 말까? 집에 갈까? 과자 맛있냐?
아, 배고파서 어쩔 수 없.
뭐라고요?
배고파서 어쩔 수 없.
배고파서 어쩔 수가 없어요. 아휴. 그래, 우리 아들도 아직까지 밥도 못 먹고 학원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학원 저녁 시간은 여덟 시래요. 여덟 시에 밥 먹고 다시 학원 가서 또 공부한대, 열 시까지. <laughs> 시험 기간이라고.
원래 밥은 아홉 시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녁밥은 일곱 시에 먹어야죠. 여섯 시는 퇴근 시간이니까. <laughs> 일곱 시에 먹어야죠. 요거 하나만 보여줄까요? 증명이 좀 까다롭거든요, 이게. 증명을 이렇게 해요. 잘 봐. 그냥, 그냥, 그냥 즐겨. 몰라도 돼. 모르는 애들, 솔직히 모르는 애가 더 많아. 이 방정식의 한 근을 Z라고 해볼게요. 이 Z는 반드시 허수여야 됩니다. 단, 어, Z는 실수가 아니다. 뭐 순허수도, 순허수여도 좋고요. 그냥 순허수가 아닌 허수. 어쨌든 허수가 돼야 됩니다. 반드시. 이거 이해 갔어요? 따라서 근을 대입하면 성립해요. 그래서 에이제트의 제곱 더하기 비제트 더하기 씨는 영 나와요. 요건 이해 가죠?
따라서 이 등식을 양변을 켤레 복소수를 취해도 성립해요. 자, 배웠던 거죠, 여러분? 얘랑 얘랑 덧셈, 얘랑 얘랑 덧셈의 켤레예요. 덧셈을 하고 켤레를 하시오 이지만 우리는 배웠죠? 켤레를 하고 덧셈을 해도 된다라고 배웠으니까 얘를 좌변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거 이해 가요? 마찬가지로 곱셈의 켤레죠. 켤레의 곱셈. 이것도 z제곱이 그 z 곱하기 z, 그러니까 a 곱하기 z 곱하기 z, 곱셈의 켤레라 켤레의 제곱. 그걸 이용하면 준식을 이렇게까지 쪼갤 수 있어요. 이해가요? 근데 실수는 켤레 복소수를 취해도 실수 그대로죠. 그래서 이 조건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에이비씨는 실수라는 조건이 되게 중요해요. 이 에이비씨는 실수기 때문에 영도 실수죠, 물론. 얘네들은 켤레를 취해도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이건 그냥 A라고 쓸 수 있죠. 얘는 이렇게 쓰고요. 이것도 B라고 그냥 쓸 수 있어요. 얘는 이렇게 쓰고요. 이것도 C라고 쓸 수 있어요. 는 영이라고 쓸 수 있고요. 가 성립을 합니다. 따라서 얘가 성립한다고? 어? 이거 마치 처음 방정식에 X 자리에 무엇 대입한 모양이죠? Z 바를 대입한 모양이에요. 따라서 그걸 대입한 모양이 는 영, 영이다를 만족시키죠? 성립시키죠? 그러니까 당연히 Z의 바도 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할 때도 씁니다. 이해가 가요? 그냥 단순하게 베끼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아, 저렇게 증명한다고? 우와 하면서 해야 그게 또 수학의 맛이죠.
우와.
<laughs> 네, 즐겁네요. 이런 걸 배워요. 그래서 복소수에서 배웠던 내용, 그 내용이 이렇게까지 응용이 된다던가 이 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가 삼 차 방정식뿐 아니라 사 차, 오 차와 같은 N차 방정식에도 적용이 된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배운다는 게 재밌죠. 재미없죠? 문, 문제 딱 한두, 두 개만 풀고 나머지는 금요일날 풀게요. 그리고 금요일날 열심히 푼 다음에 알피엠 질문도 받을 테니까 알피엠 사 단원 복소수까지는 풀어 오셔야죠. 벌써 사 단원 할 차례인데 아직도 일 단원을 마무리 못 짓는 친구가 엄청 많죠? 벌써 사 단원을 해야 되는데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할 때 일 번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의 값을 구하시오. 이 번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삼 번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사 번 알파 제곱 더하기 삼 알파 곱하기 베타 제곱 더하기 삼 베타의 값을 구하시오. 이 네 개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이 차 방정식 저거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안 돼요. 네, 안 돼요. 하다 보면 알 거예요. 저거 인수분해 되는지 안 되는지 쉽게 판단하는 방법이 있나요? 있어요. 있긴 있는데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할 거니까. 일단은 안 돼요. 억지로 두 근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물어보는 게 다 이런 것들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알파가 누군지 구하시는 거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밖에 없다는 얘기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라는 얘기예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찾으라는 얘기죠. 솔로들의 합, 솔로 한 칸. 일분의 오, 부호는 마이너스. 이거 이해 가요?
네.
듀엣, 듀엣 두 칸. 이렇게 일분의 마이너스 삼. 이해 가요? 네, 이게 아까 얘기했던 근과 계수의 관계예요. 직접 두 근을 구하지 않고도 이렇게 값을 계수만 보고 찾을 수 있다라는 공식이죠. 자, 그러면 일 번 같은 거는 어떻게 푸느냐? 분수의 덧셈입니다. 분모가 다르고요. 뭘 해야 되죠? 통분. 통분은 두 분모를 곱한 걸로 통분하면 되겠죠. 알파, 베타. 그 왼쪽 분자가 얼마입니까? 배웠잖아. 이렇게 곱하는 걸로 배우지 않았나요? 이렇게. 베타. 오른쪽 분자는 얼마입니까? 알파. 쉽네요. 알파, 베타의 곱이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오. 정답은 얼마? 네, 삼분의 오예요. 이게 가요. 이 번은요. 이것도 유명한 변형식 중에 하나였죠. 이게 뭐였냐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사 알파 빼, 베타 빼는 거랑 같았어요. 기억나요, 이거? 어. 그러면 알파 베타 더한 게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제곱하라. 에서 빼기 사 곱하기 알파 베타 곱하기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삼. 그러면 이십오에서 십일을 더하는 거니까 답이 얼마냐면 삼십칠이에요.
이해 가요? 세 번째부터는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 배웠던 거죠. 요, 요거는 세제곱 관련된 거 배정식 기억날까 이거?
네.
뭐였는데요?
알파 더하기 베타.
엄매, 엄매, 으, 줄줄 샌다. 알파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에서 이렇게 했던 거였어요. 그렇죠. 벌써 다 까먹었네요. 그쵸?
네.
말하는 거는 둘째치고 손 자체가 안 움직일 겁니다. 안 써봐서. 많이 안 써보면 안 움직여요, 손이. 아, 그러니까 이런 거 있었잖아요, 우리. 에?
에.
<laughs> 이게 뭐였다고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에이도.
A 더하기 B 세제곱에서 빼기 삼 에이비에 A 플러스 B.
더. 예.
이해 가냐고요? 기억나냐고요?
네.
기억이 나요?
네.
그거 쓴 거예요!
네.
<laughs> 에?
에.
아?
아?
미쳤나봐요. 이게 내가 아까 얘기했죠. 이 고등학교 과정 올라가면 애들이 점점 점 미쳐가고 말도 없어지고 막, 막 뭐라, 뭐라 그럴까, 막, 막 자학하고.
열심히 반응해달라며요.
<laughs>
쌤 반응해달라며요.
이거 이해가죠? 식은 이겁니다. 딱 대입만 하면 돼요. 알파 베타 더, 베타 더한 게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그럼 이건 마이너스 오의 세제곱 빼기 삼 곱하기 알파 베타 곱한 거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더한 거 마이너스 오입니다. 그러니까 맨 앞에 있는 거 이거 얼마예요? 마이너스 백이십오고요. 이거 마마마니까 마죠? <laughs> 일단 부호는 삼, 삼, 구, 오, 사십오예요. 그쵸? 얼마? 마이너스 백칠십이 되겠네요. 와우! 이해 가요? 아우, 굉장히 바쁘네요, 나는. 아유, 씨. 자, 사 번. 이거, 이걸 의외로 잘 못하더라고요, 학생들이. 의외로. 한 번만 배우면 아마 그 다음부터 잘 풀 것 같은데, 어, 의외로 못하더라고요. 이거 어떤 애들이 막 그러더라고요. 전개하나요? 하는데, 전개하는 게 맞긴 한데, 이 상태로 전개하지는 않고요. 이런 거죠. 이게 어쨌든 이 방정식의 근이잖아요. 대입하면 성립돼야죠, 저 식이. 무슨 말이냐면 알파를 대입하니까 알파 제곱 더하기 오 알파 빼기 삼이 영이란 얘기예요. 이해 가요? 근이니까 저 이 차 방정식 원래 처음에 대입했을 때 X 자리에 알파를 대입하면 성립해야죠. 같은 논리로 베타도 근이니까 베타를 대입하면 성립해요. 즉 뭐예요? 베타의 제곱 더하기 오 베타 빼기 삼, 어, 영 나와야 돼요. 이거 이해 가요? 무슨 말인지? 근이니까요. 이건 지울게요. 샤샤샤.
그러면 요거부터 요거만 처리하면 쉬울 거야. 알파 제곱이 뭐죠? 준식에서 이항해봐. 마이너스 오 알파 더하기 삼이죠. 같은 논리로 베타의 제곱 역시 마이너스 오 베타 플러스 삼이라서 요거를 요 자리에, 요거를 요 자리에 넣는 거예요. 제곱 제곱 자리에 각각. 그럼 첫 번째 괄호는 이거 뭐가 돼요? 알파 제곱, 즉 여기에다가 삼 알파를 더하라. 마이너스 이 알파 더하기 삼 나와요. 이해 가요? 다시 베타 제곱, 요거에다가 삼 베타를 더하라. 마이너스 이 베타 더하기 삼 나오고요. 이거 이해 갔어요? 다시 처음 거를 전개하면 사 차식이 나오는 거 보이나요? 알파 베타에 대한 사 차식. 근데 요걸 전개하면 이 차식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차수가 일단 확 줄어들었죠. 요거 전개하면 바로 답 나옵니다. 이 알파, 이 알파니까 이거 사 알파 베타. 마이너스 육 알파, 마이너스 육 베타죠. 마이너스 육으로 꾸면 알파 더하기 베타. 상수항은 삼, 삼에 구예요. 따라서 네 배의 알파 베타의 곱 얼마였죠? 마이너스 삼 빼기 여섯 배의 알파 베타의 합 마이너스 오였고요. 더하기 구니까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삼십 더하기 구가 되겠네요. 십팔 더하기 구가 얼마야? 아닌데? 어, 십팔 맞죠? 이십칠.
네.
네, 이렇게 나와요. 이해 가요?
네.
변형식이라든지 이런 건 다 일 단원에서 배웠던 거고, 지금처럼 근이 뭐다라는 걸로 이렇게 변형해서 푼다는 거, 아, 그래요. 약간 조금 문제가 약간 좀 악의적인데, 악의적. 일부러 애들 고생시키려고 요게 딱 떨어지게 안 나왔어요, 식이. 어쨌든 요게 그냥 전개하는 것보다 요렇게 바꿔서 전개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차수가 확 줄어드는 거 있어서 편할 겁니다. 뭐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전개했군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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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쁜 놈은. <laughs> 자, 한 문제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한 문제 더 하고 이 번까지만 하고 끝낼 테니까 이 번까지 숙제, 이 번까지는 원래 수업 시간에 하는 숙제인 거예요. 나는 이렇게 쉬지 않고 떠들어도 이렇게 진도를 이만큼밖에 못 빼는데 와, 어떻게 빼는 거야 대체? 희한하네. 나도 그냥 애들 막 알아듣던 말도 그냥 신경 안 쓰고 막 그냥 숙제나 막 내주고 그냥 진도나 팍팍 뺄까 그냥?
그러기 전에 빨리 숙제를 해주세요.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의 값이 사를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K 값을 모두 구하시오. 별거 아니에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인수분해는 잘 모르겠고, 그치? 일단 두 근이 알파 베타 하는 거 보니까 느낌이 뻔하죠? 자, 알파 더하기 베타와 알파 베타 값을 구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솔로들, 솔로들 한 칸. 누구분의 누구? 일분의 자, 마이너스의 k 빼기 일이에요. 헷갈리지 마세요. 계수만 갖고 푸는 겁니다. x가 아닌 계수요. 그리고 부호를 바꿔야 됩니다. 한 번 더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이거 이해 갔어요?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베타 뒤에 두 칸. 이렇게입니다. 일분의 k 플러스 일입니다. 이거 이해 가요? 요거만 찾으면 끝나는 건데 바로. 이해 가 안 가? 이해 가? 응? 헷갈리지 말라고. 계수라고요. 계수 일. 요것도 계수죠. 계수 갖고 푸는 거예요. 계수. x가 아니라 계수. 그래서 보다시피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은요, k 빼기 일이고요. 알파 베타 값은요, k 더하기 일이에요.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요 셋의 너와 나의 연결고리가 있지 않나요? <laughs> 셋의 연결고리? 식이 뭐였죠? 아까 했던 거 아니야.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어이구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알파 빼기 베타 어딨어? 여기 있네. 아, 제곱이구나. 사. 좌변은 사는 알파 더하기 베타 요거 k 빼기 일의 제곱에서 빼기 네 배의 알파 곱하기 베타 여기 있네. k 더하기 일. 쓰고 나니까 이 차 방정식이구나. 아, 그래서 k 값을 모두 구하라는 얘기가 나온, 나온 거구나. 쉽죠? 우변을 전개하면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일, 뒤에 거 마이너스 사 케이 빼기 사, 저 사가 이항되면 마이너스 사는 영. 어, k제곱 빼기 육 케이에 빼기 칠은 영이네요. 이렇게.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네, 이 차 방정식 풀어주면 k 값은 칠 또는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 까지 해서 오늘 이 번까지 했습니다.